화리 유튜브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환영해요. 영상과 목소리가 잘 안 맞으니 주의하세요. 안녕하세요, 화리언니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의 선크림을 비교를 하는 영상인데요. 오늘 비교할 선크림은 더페이스샵의 카카오 프렌즈 에디션, 미샤의 라인 에디션입니다. 두 개 다 인기가 많아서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더페이스샵 거는 내추럴 선 에코 베이비 마일드 선입니다. 그리고 미샤 거는 라인 프렌즈 에디션 미샤 올 어라운드 세이프 블록입니다. 두 개 다 너무 귀엽고 이뻐서 무엇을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영상을 찍었는데 일단 두 개 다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두 개 다 뜯었습니다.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를 발라보고, 발라보면서 비교를 할 거예요. 우선 더페 거는 여기 베이비 마일드 선이라고 써있는데요. 이 베이비가 애기가 발라도 될 만큼 네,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다고 해요. 그리고 미샤 거는 보송한 마무리감, 피지 컨트롤, 지성용이라 써있는데 네, 이거는 지성용이니까 되게 촉촉하겠죠? 피지 컨트롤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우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목에 발, 바르면서 비교를 해볼 거예요. 우선 더페이스샵 걸 짜주고 그 옆에 미샤 거를 짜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두 개 다 짰습니다. 그러면 둘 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기에는 네, 더페이스샵 게 더 촉촉해요. 네, 더페이스샵은 바를 때도 촉촉하긴 한데 좀 끈적거리는 느낌이 좀 있어요. 네, 다 발랐습니다. 지금 하얘진 거 보이세요? 네, 일단 하얘졌고 미샤 것도 발라볼게요. 너무 빡빡 발라서 지금 빨개졌는데 어, 더페이스샵 거보다 미샤 게 더 많이 하얘졌어요. 네, 실제로 보면은 미샤 게 더 하얘졌습니다. 바르는 느낌도 미샤 게 더 촉촉한 것 같아요. 더페이샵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어서 네, 미샤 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더페이샵 거는 진짜 추천하는 게 냄새가 진짜 좋아요.
이게 애기 냄새가 나는데 냄새가 진짜 좋아요. 미샤 거는 무슨 냄새인지는 모르겠지만 어, 냄새는 더페이샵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무슨 향이라고는 안 써있어서 잘 모르겠네요. 둘 다 진짜 너무 귀엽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어, 카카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페이샵 거를 사고 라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샤 거를 사겠지만 음, 두 개 다 귀여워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네, 미샤 거를 더 추천해요. 미샤 게 네, 저는 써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았습니다. 미샤 거를 추천합니다. 자, 오늘의